안녕하세요. Phone_Cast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정치의 정말 뜨거운 감자죠. 이른바 김건희 특검법. 여기에 대해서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이 법안 어, 왜 나왔는지, 또 어떤 의혹들을 다루는지, 그리고 수사 규모는 어떻고 앞으로 과제는 뭔지 여러분께서 꼭 아셔야 할 핵심 내용들만 딱 뽑아서 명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 복잡한 사안 이해하시는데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이 특검, 제가 보니까 정식 명칭이 엄청 길던데요. 이게 도대체 왜 시작된 건가요? 배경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그 정식 명칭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등 진상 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 정말 길죠. 핵심은 간단합니다. 그 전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 여사 관련된 여러 의혹들 있잖아요.
네네, 많았죠.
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이라든지 명품 가방 수수 같은 거요. 이런 사안들에 대해서 기존 검찰 수사가 좀 미흡했다, 이런 비판이 계속 나왔거든요. 네, 거기서부터 시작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은 이제 단순히 법적인 문제를 넘어서요. 아주 치열한 정치적 공방의 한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아, 정치적인 부분.
네, 야당이랑 시민사회 쪽에서는 이거 봐주기 수사다, 성역 없이 수사해야 한다 이러면서 특검을 강하게 밀어붙였고요. 반면에 당시 여당은 이거 완전 정치 공세다, 총선용 악법이다 이러면서 엄청나게 반발했었죠.
아, 네, 기억납니다.
결국은 그 공정성에 대한 요구하고 정치적인 이해관계가 정면으로 꽝 부딪힌 결과물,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 정치적 배경이 상당히 복잡하게 얽혀 있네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의혹들을 들여다보는 건가요? 이게 워낙 많아서 핵심적인 것들 위주로 좀.
계좌가 그 시세 조종에 활용됐다. 뭐 이런 정황이 핵심 수사 대상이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그 명품 가방 수수 의혹.
아, 그 영상 공개됐던 거요?
네, 맞습니다. 그 영상 때문에 뇌물성이 있냐 없냐 이게 쟁점이 됐고요. 그 외에도 뭐 총선이나 지방선거 때 공천에 부당하게 개입했다. 이런 의혹도 있고요. 또 그 논란의 인물 건진법사와의 관계나 인사청탁 의혹, 이른바 비선실세 논란이죠.
그것도 포함되는군요.
네. 또 양평 고속도로 노선 변경 특혜 의혹 같은 것도 있고요. 법안에는 한 열다섯 개 이상 항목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사하다가 또 새로운 혐의가 나오면 어, 수사 범위가 더 넓어질 수도 있어요.
와, 열다섯 개 이상이라니. 정말 방대하네요. 이걸 다 수사하려면 인력이나 예산도 어, 만만치 않겠는데요?
맞습니다. 그 규모가 정말 상당합니다. 특별검사 일 명에 특검보가 네 명.
네 명이나요?
네, 그리고 파견검사만 사십 명이에요.
이게 전국 검사 인력이 한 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육 퍼센트나요? 와.
거기에 이제 파견 공무원 팔십 명, 특별수사관 팔십 명까지 더하면 총 이백오 명 규모입니다. 매머드급이죠.
이백오 명?
예, 예산도 백오십억 원 이상 잡혀 있고요. 수사기간은 준비기간 포함해서 최장 백칠십 일까지 가능합니다.
이야, 이백 명이 넘는 인원에 예산 백오십억. 이건 뭐 역대급 규모인데요. 이 정도 규모면 그 자체로도 여러 가지 좀 생각해볼 지점이 있겠어요?
정확합니다. 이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필연적으로 다른 검찰 수사에 공백이 생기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문제.
그렇죠. 인력이 빠지니까.
네, 또 수사 효율성 논란도 나올 수밖에 없고요. 한정된 자원으로 특정 사건에 이렇게 집중하는 게 맞냐, 이런 비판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특검 자체의 정당성하고는 별개로 운영상의 문제점도 간과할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법안이 시행되기까지 과정도 참 우여곡절이 많았잖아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계속 정치권의 뜨거운 감자였는데.
네, 맞아요. 이천이십사 년에 국회에서 한번 통과됐었죠. 근데 당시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해서 무산됐었고요.
네, 그랬었죠.
그러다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총선 결과에 따라서 다시 추진 동력을 얻었고 결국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야당 단독으로 재의결하면서 시행에 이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 특별검사가 임명돼서 본격적으로 강제수사에 들어간 상태고요. 특히 지금 내란 의혹 특검, 채상병 특검이랑 같이 진행되고 있잖아요. 이른바 삼중 특검 국면이라는 점도 현재 상황을 이해하는 데 좀 중요한 맥락입니다.
그렇군요. 이제 막 수사가 시작된 단계인데 이 특검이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되려면 넘어야 할 과제도 많아 보입니다. 어떤 점들을 좀 주목해야 할까요?
네, 몇 가지 중요한 과제가 있습니다. 첫째는 역시 정치적 중립성 그리고 공정성 확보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야당 주도로 출범했기 때문에 정치 보복 아니냐 이런 프레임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런 시각이 있죠.
이걸 어떻게 극복하고 국민적인 동의를 얻느냐가 관건이겠죠. 두 번째는 수사 범위가 워낙 넓다 보니까 자칫 과잉 수사나 인권 침해 논란이 생길 가능성, 이걸 최소화해야 하고요. 셋째는 기존 검찰이나 공수처에서 이미 수사를 했거나 하고 있는 부분하고 역할 중복, 충돌 문제, 이걸 어떻게 효율적으로 조정하느냐 하는 점입니다.
아, 그것도 문제겠네요.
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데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결국 이게 무슨 정치적인 공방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법치주의 원칙을 바로 세우고 국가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렇군요. 결국 이 모든 논의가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이게 그냥 또 하나의 정치 뉴스다, 이렇게 보기에는 우리 사회의 어떤 공정성, 또 법치주의 같은 중요한 가치들이 걸려있는 뭐랄까 시험대처럼 느껴지거든요.
바로 그 점입니다. 특검의 수사 결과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그 결과에 이르는 과정 전체가 얼마나 투명하고 공정하게 진행되느냐, 이게 어쩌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과정의 공정성.
네, 의혹의 진실이 뭐 명명백백히 밝혀지든 아니면 근거 없는 걸로 해소되든 그 과정 자체가 공정해야만 아, 정말 법 앞에는 모두가 평등하구나 하는 이 민주주의의 대원칙에 대한 국민적 신뢰를 다시 세울 수 있을 겁니다.
네, 결과뿐 아니라 과정의 중요성, 정말 공감이 갑니다. 이번 특검이 어떤 결론을 내리든 이것과는 별개로 앞으로 최고 권력자나 그 가족 관련된 의혹이 또 제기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정치적 논란은 좀 최소화하면서 투명성과 책임성을 담보할 수 있는 어떤 제도적 장치, 이런 부분에 대한 더 깊은 고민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여러분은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Phone_Cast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